음, 대가리.
엄마 잠시만요.
아, 응, 조심, 조심, 조심.
제가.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
몇 마리야?
엄청 많다. 다리가 <laughs> 팔이 부셔졌네. 깜짝. 아, 무섭다.
무섭지?
응.
무덤에서.
응.
응.
이러면 난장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세상에?
아이고 이거 요즘 요즘 같은 때는 나는 어, 촬영해야지.
제가 할까? 제가 꺼낼까요, 엄마?
응?
태준이가 해봐. 그러면 태준이가 해봐.
응. 아니, 위험해.
오, 오, 예. 팔팔하네.
맞네?
오, 진정제. 엄마 너무 시끄러우면 제가 칼로 한번 해볼게요. 칼로 한번 톡 때리면 얘들이 진정돼.
난리 났다.
네. 그만, 그만, 그만. 어, 얘들이 다 <laughs> 착해졌네.
이건 다 어떻게 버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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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건 쓰레기.
너무 많이 크쇼.